카페라떼 효과를 아시나요? 커피 한 잔의 지출을 아끼면 기대 이상의 재산을 축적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하루 한 잔의 라떼 대신 건강과 연금을 동시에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인터넷과 모바일의 발달로 이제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. 단 사 주, 한 달이면 연금 삼백만 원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떻게 가능할까요? 궁금하시죠? 먼저 스마트폰으로 나만의 온라인 쇼핑몰을 만드세요. 오프라인 가게는 수천에서 수억의 돈이 들지만 온라인 가게는 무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둘째, 건강식품을 십오만 원 정도 정기 구독하세요. 하루 한 끼 오천 원 기준으로 한 달이면 십오만 원입니다. 이 돈으로 건강에 투자하세요. 세 번째는 지인 세 명을 추천하세요. 커피 한 잔 대신 건강에 투자하면서 건강과 평생연금을 동시에 만드는 기가 막힌 전략입니다. 각자 세 명씩 추천하는 방식으로 네 단계 정도 내려가면 총 회원이 백여 명 정도 됩니다. 각자 자기 쇼핑몰에서 소비하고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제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반품, 교환, 환불이 자유로운 백 퍼센트 고객 만족 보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으니 안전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한 월 삼백만 원 정도의 연금성 소득과 품격 높은 여행을 평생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떤 제품을 정기 구독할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 일 인 가구가 국민 세 명 중 한 명이라고 합니다. 혼자 살면서 건강을 챙겨서 먹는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건강한 한 끼 식사로 일일 일 생식과 식물성 프로틴 파우더를 추천합니다. 생식은 동결 건조 방식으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효소가 살아있는 최고의 식사입니다. 오십사 종의 식물 영양소와 일곱 가지 청즙으로 매일 해독과 동시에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을 함께 드시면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바쁜 젊은 층을 위한 아침 대용 식사식으로 이뮨 파워맥스와 트리플맥스를 추천합니다. 이뮨 파워맥스는 마시는 활력 비타민으로 해독과 면역, 파워를 동시에 제공하는 비타민 주스입니다. 트리플맥스에는 십사 종의 비타민과 십 종의 미네랄, 그리고 이십여 가지의 식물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. 인스턴트 식품 등으로 결핍되기 쉬운 영양을 보충하고 활력 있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카페라떼 한 잔을 이렇게 건강한 한 끼 대용식으로 바꾼다면 건강과 연금성 소득을 함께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삼백만 원 연금이 만들어지는지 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내가 생식과 식물성 프로틴 파우더를 정기 구독하고 나처럼 건강을 관리하고 싶은 지인 세 명을 추천해서 함께 먹습니다. 그럼 네 명이 각자 십만 점 소비를 통해 총 매출은 사십만 점이 됩니다.
사십만 점은 캐시백 요율이 육 퍼센트로 총 이만 사천 원의 캐시백이 발생합니다. 이 중 각자의 몫을 다 빼주고 난 나머지 나의 캐시백은 만 오천 원이 됩니다. 다음은 내가 추천한 세 명도 각자 세 명씩 추천합니다. 그럼 네 명의 누적 위에 아홉 명을 더하면 회원수는 총 열세 명이 됩니다. 이들이 각자 십만 점 소비를 통해 매출은 백삼십만이 됩니다. 백삼십만 점의 캐시백 요율은 구 퍼센트로 총 캐시백은 십일만 칠천 원이 됩니다. 이 중 각자의 몫을 다 뺀 나머지 나의 캐시백은 사만 오천 원이 됩니다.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? 정기구독의 가장 큰 매력은 다음 달 일 일 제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지난달에 누적 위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. 즉 열세 명의 누적 위에 아홉 명도 각자 세 명씩 추천을 통해 이제 회원수는 사십 명으로 늘어납니다. 이들이 십만 점 내외의 소비를 통해 오백만 매출이 만들어졌을 때 캐시백 요율은 십칠 퍼센트로 총 캐시백은 팔십오만 원이 됩니다. 역시 각자의 몫을 다 빼준 후 나의 캐시백은 오십만 원이 됩니다. 게임의 난이도를 조금 더 높여볼까요? 다음은 이십칠 명도 각자 세 명씩 추천을 했을 경우 팔십일 명, 사십 명의 누적 위에 팔십일 명을 더하면 총 회원수는 백이십일 명이 됩니다. 이들이 십만 원 내외의 지출을 통해 총 천오백만 시장을 형성했을 때 캐시백 요율은 약 삼십 퍼센트로 총 캐시백은 사백오십만 원이 됩니다. 각자의 몫을 다 빼준 후 나의 캐시백이 삼백만 원이 됩니다. 이 네 단계는 예시일 뿐 다섯 명에게 알리든 일곱 명에게 알리든 그리고 아래로든 무한대로 뻗어갈 수 있습니다. 즉 소득의 한계가 없다는 뜻입니다. 내가 정기구독을 신청하고 세 명에게 알리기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요? 일 일이 걸린다면 각자 세 명씩 알려서 사 단계까지 총 사 일, 일주일이 걸린다면 총 사 주, 한 달씩 걸린다면 총 네 달, 일 년씩 걸린다면 총 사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각자의 보폭에 맞게 시간과 소득을 자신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한 만큼 혜택만 있지 아무런 리스크가 없습니다. 설마 이런 일이 가능하겠어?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. 의심스러우면 제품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캐시백이 지급되지 않으면 반품하고 환불받으시면 됩니다. 카페라떼 한 잔 값으로 내 건강에 투자하고 평생 함께 여행 다니고 싶은 지인들과 함께 연금을 만들어 보세요. 원하는 일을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사람들과 일할 수 있는 자유를 위해서. 감사합니다.